감사합니다. 어, 저 이제 긴장 다 풀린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정말 긴장을 많이 했나 봐요. 원래 인이어 같은 것도 아시죠? 공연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멋들어지게 이렇게 뒤로 몰래 껴야 되는데 제가 아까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앞으로 대놓고 끼고, 잠깐만요. 좀 멋지게 하고 오겠습니다. 네. 이 년째 연애중 들려드렸고요. 거기에 이어서 눈을 감아요 들려드리고, 그리고 숨바꼭질, 브라이트 앨범에 수록되었었던 네, 숨바꼭질을 시티팝으로 편곡을 해서 들려드렸습니다. 어, 사실 제가 굉장히 다양한 음악을 좋아하는데 어, 그 중에 하나가 시티팝이에요. 근데 제가 쓴 곡 중에는 사실 시티팝이 있지 않아서 아마 여러분들은 제가 시티팝을 좋아하는지 잘 모르셨겠지만 이렇게 공연을 할 때마다 이렇게 핑계 삼아서 한 번씩 제가 좋아하는 장르로 편곡을 해서 들려드리곤 하거든요. 오늘 처음으로 여러분들께 시티팝을 선보였는데 어, 이오늘표 시티팝 괜찮나요? 네! <laughs> 감사합니다. 와우. <laughs> 이렇게 반응을 하다가 해주실 줄 알았으면 자주 할 걸 그랬어요. <laughs> 어, 다음 곡은 사랑에게인가요? <laughs> 네. 다음 곡은 사랑에게입니다. 사실 제가 공연을 하면 이렇게 저한테 디엠으로 어떤 공연이 이번에 어땠는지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, 또 이렇게 찍어주신 영상들을 올려주시면서 이러쿵저러쿵 소감들을 올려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그 중에 이제 setlist에 들어있지 않으면 항상 서운해 하시는 곡이 몇 곡 있어요. 그게 이제 눈을 감아요 하고 사랑에게가 좀 그랬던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사실은 좋아해도 좀 약간 그런 것 같고, 그래서 오늘은 좀 넣어봤습니다. 그래서 다음 곡은 사랑에게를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오늘 공연은 좀 저의 노래 중에도 사랑을 제가 담아서 만들었던 그런 곡들을 위주로 들려드리려고 하-, 해요. 그 중에 가장, 어, 제가 이오늘이 느끼는 사랑 중에 가장 진한 가사가 담겨있지 않나 라고 그동안 생각했었던 사랑에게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